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풍성한 볼륨감의 중단발 스타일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스타일링은 특히나 그냥 C컬로 말아주는 방법이어서 굉장히 간단하니까 평소 고데기 스타일링이 어려우셨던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현재 레이어드 컷으로 좀 층이 많은 상태이고 길이는 전체적으로 쇄골을 조금 넘어선 길이에요. 이렇게 풍성해 보이면서도 자연스러운 느낌의 스타일링 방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고데기를 하기 전에 앞쪽에 섹션을 나눠줄게요. 이렇게 앞머리 라인이라고 생각하고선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앞머리처럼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 머리들은 앞에서 봤을 때 직접적으로 딱 넘어가는 게 바로 보이는 머리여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그루프로 머리를 올려놔 줄게요. 이 그루프 진짜 크죠? 요거 올리브영에서 파는 제일 큰 사이즈 그루프여서 올리브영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 위에 드라이기를 한번 쐬어줘서 모양이 좀 더 고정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제일 중요한 점은 머리는 열을 받았을 때가 아니라 이 열이 식으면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 그루프는 한참 두도록 할게요. 이제 머리에 섹션을 나눠줄 거예요. 가장 밑에 관자놀이부터 올려가지고 이 아랫단부터 고데기를 해주도록 합시다. 머리를 올려서 핀으로 고정해줄게요. 저는 오늘 봉고데기를 사용해서 손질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고데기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돌아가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걸 돌려가면서 굉장히 간편하게 말고 있지만 오늘은 일반적인 봉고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봉고데기처럼 사용을 해볼게요. 고데기가 예열이 되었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손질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머리를 전체적으로 그냥 돌돌돌 말아준다고 생각을 하실 건데 그때 이 고데기의 방향이 세로 버전이 아닌 가로로 두고선 말아줄 거예요. 적당량 잡아주고선 집게를 열어서 머리를 넣어주고 위쪽부터 한번 쓸어서 내려준 뒤 끝에서부터 돌돌돌 말아 올리고 바로 빼주세요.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게 특징인데 너무 오랜 시간 두게 되면 끝단이 너무 많이 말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이 상태로 둘게요. 반대쪽 머리도 마찬가지로 말아줍니다. 이제 다음 단을 해볼게요. 이번엔 관자놀이에서부터 머리를 올려줄게요. 이번에도 역시나 머리를 같은 방법으로 말아줍니다. 사실 레이어드 컷 같은 경우에는 이미 층들이 여러 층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C컬로만 넣어줘도 이 머리의 층들이 다 드러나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웨이브 느낌으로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위쪽의 머리도 마저 해볼게요. 좀 더 뚜껑을 또 잡아서 위쪽으로 올려놓고 이 고데기가 되지 않은 머리들을 잡아서 역시나 C컬로 말아줍니다. 끝에서부터 위로 돌돌돌 말아준 뒤 바로 풀어주세요. 저도 일반적으로 C컬 헤어를 할 때는 이렇게 가다가 끝에서 살짝 말아주고 빼주는데요. 이렇게 했을 땐 좀 더 고데기로 약간 C컬을 해준 그런 느낌이라면은 앞서 보여드린 이렇게 돌돌돌 마는 거는 좀 커다란 롤빗을 사용해서 드라이를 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때그때 나의 취향에 따라서 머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아주는 것 같아요. 나머지 머리도 빠르게 해볼게요. 그리고 제일 위에 머리도 풀어서 역시나 말아줄 건데 동일한 방법이니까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얼굴 쪽에 가까운 머리들은 살짝 뒤로 넘기듯이 말아줄 거예요. 일단 얼굴 근처에 있는 이 머리들을 잡아주고 고데기를 대각선으로 집어넣어서 살짝 뒤로 넘기듯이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말아서 빼줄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얼굴 근처에 머리카락을 잡아주고 세로로 고데기를 넣어 뒤쪽으로 돌아서 말아줄게요. 그리고 뒤로 살짝 넘겨서 이 열감을 이대로 식혀줄게요. 이제 드디어 앞머리 그루프를 한번 빼보도록 합시다. 살짝 이렇게 볼륨감이 들어갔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잡은 상태로 한 번 더 고데기를 가로로 넣어서 이렇게 끝에서부터 말아줄게요. 살짝 빼주세요. 그리고 위쪽으로 머리를 한번 빗어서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해줍니다. 이제 이렇게 볼륨감이 풍성해진 머리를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빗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가볍게 머리를 털어서 좀 일관적으로 머리카락이 안쪽으로 말려 있었던 걸 풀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디테일을 살려줄 건데 제가 앞머리가 약간 쏟아지는 앞머리다 보니까 평소에 얼굴을 많이 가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앞쪽에다가 볼륨감을 넣어주면서 머리가 좀 더 넘어가도록 해줄 건데 보통은 이 앞머리 볼륨을 넣을 때 롤빗을 가지고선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은근히 혼자서 롤빗을 하려고 하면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엄지손가락이 약간 롤빗이라고 생각을 하고선 이 앞쪽에 볼륨을 넣고 싶은 부분에 넣은 뒤에 머릿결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서 볼륨을 줄 거예요. 손이 데이지 않도록 드라이어를 살짝만 줄게요. 그리고 이 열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헤어 볼륨이 살아났어요. 평소에 롤빗 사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볼륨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머리는 완성이 됐는데 좀 더 디테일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머리에서부터 쭉 이렇게 옆으로 내려왔을 때 약간 제일 튀어나오게 만져지는 이 부분부터 머리카락을 살짝 잡고 살짝 빼주면은 이 머리의 질감들이 좀 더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하나들을 좀 더 살려주면은 머리가 더욱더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머리들을 빼준 상태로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줄게요.
그리고 스프레이를 손에 아주 살짝 덜어가지고 좀 더 앞머리 쪽에 이 잔머리라든지 이 질감들을 조금 더 뭉쳐서 정리를 해줍니다. 저는 요새 이 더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얼굴 라인에 따라서 떨어지는 옆머리들이 좋아서 얘네들을 좀 더 잡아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한번 자연스럽게 빗어서 마무리해줄게요. 짠! 이렇게 풍성하게 볼륨감이 살아난 중단발 레이어드 컷 스타일링 완성입니다. 사실 고데기를 한 것과 드라이를 한 거의 머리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이런 스타일링 느낌이 굉장히 다른데 오늘은 고데기를 사용해서 드라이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